여러분들이 편의점 맥주는 조금 먹어봤다. 독일 맥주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오래된 대형마트 중에서도 정말 구하기 쉬운 바로 바이엔슈테판 맥주입니다. 이 바이엔슈테판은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맥주집입니다. 맥주 순수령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바이에른의 빌헬름 사 세와 프랑코니아의 루트윅 십 세는 천오백십육 년 사월 이십사일 여러가지 맥주 법령 중 가장 강력한 맥주 순수령을 공표했어요. 유명한 라인하이츠게봇, 이는 이십 세기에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보리, 홉, 물. 지금의 주재료인 효모를 이때는 몰랐어요. 특히나 자연 발생설이 만연해 있는 시기였죠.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묘시샘 맥주 순수령은 보리, 홉, 물이라며요. 이 바이엔슈테판 브루어리는 밀맥주로 유명하고 가장 오래됐다며요. 그럼 이 맥주 순수하지 않은 맥주입니까? 밀로 빵도 만들고 맥주도 담가버리고 이 밀로부터 맥주와 빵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밀이 남아돌질 않는 거야. 양조사들은 독초, 버섯, 하다못해 사형수의 손가락까지 담그는 미친 시기였고, 그래서 바이에른 공국에서 순수한 레시피를 제공하죠. 물, 홉, 보리. 보리는 사실 공국에서 독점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건강도 지킬 수 있었고 제빵이 부족한 밀수급도 지킬 수 있었고 보리 독점권에서 파생된 세금도 국익에 이루었죠. 박정희 대통령 정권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죠. 오히려 이 맥주에서 밀은 나라에서 놔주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귀족들이 너무 좋아했거든. 십구 세기 필스너의 등장으로 밀맥주가 개박살이 나지만 국영화로 사원이 폐쇄하기도 하고 또 국영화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그래서 맥주 순수령 뒤에 남을 수 있었던 밀맥주집입니다. 이 뚜껑을 보면은 사실 이 맥주의 순수함을 보증한다 라고 적혀있지만은 이 역사적인 사실로 미루어 봤을 때 조금 의문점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tasting glass 패키지를 까보고 맛볼 건데요. 이 tasting glass 패키지는 현재 이마트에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맥주만 구매하려고 하면은 이마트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형마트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여 온라인 주문도 가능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주류를 최저가로 구입하는 방법, 오프너스에서 쉽게 고른다. 가까이 있는 매장에서 당일 픽업한다. 검색창에 오프너스를 검색해보세요. 집 주위에 픽업 매장만 있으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 한번 이용해보세요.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오, 그리고 크리스탈 바이스비어, 헤페바이스비어 둔켈, 헤페바이스비어. 뭐 하나 깜짝 선물 이런 거 안 들어가 있나 이거? 이 컵은 스토즐 사 겁니다. 굉장히 좋은 컵이죠. 안 씻고 바로 여다 먹는다. 가자. 이 바이엔슈테판은 바로 이 헤페바이스 비어부터 시작합니다. 바이에른주의 순수령. 음. 순수령을 정말 밀어붙이는구만.
생각보다 잔이 커서 또 많이 들어가. 이 쿰쿰하이 고소한 이 빵 같으니. 조명이 조금 어두워서 사실 이거보다는 조금 밝습니다. Myosi 파워! <laughs> 외관은 러프해 보이지만은 부드럽고 가득 차 있으며 화사롭고 쿰쿰한 액체빵이다. 편의점에서도 구할 수 있는 세계 최고의 바이젠인 에딩거와 파울러너보다 쿰쿰함과 그리고 빵 같은 느낌이 비교적 강합니다. 독일식 밀맥주인 바이젠을 알고 싶다. 바이젠의 더 직관적인 맥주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바이엔슈테판 헤페바이스 비어는 밀맥주의 근원이다. 헤페바이스비어 둔켈. 이 둔켈은 어두운이라는 의미죠. 말 그대로 흑 밀맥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보다는 조금 더 밝아요. 아까 전에는 헤페바이스 비어는 화사롭고 쿰쿰한 액체빵이었다고 하면은 이 액체빵인데 더블빵이야. 그냥 고소한 빵이라고. Myosi 파워! 이 헤페바이스 비어보다 조금 더 malty하다. 그리고 캐러멜스러운 느낌이 있으면서 이 건자두스러운 약간의 말린 과일의 에스테르가 있습니다. 그래, 이거지. 와, 이 날숨에서 나갈 때 그 말린 과일스러움. 그러니까 이 아이도 꼭 드셔보셔야 할 맥주 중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은 크리스탈 바이스비어. 이 앞에 아이들은 여과되지 않은 unfiltered beer들이고 이 아이는 헤페바이스 비어를 여과한 맥주입니다. 말 그대로 효모를 필터링을 했기 때문에 이 외관도 비교적 맑고 깨끗해 보입니다. 향은 헤페바이스 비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Myosi 파워! 똑같은 맥주의 unfiltered 라거와 filtered 라거는 이 끝맛에서 차이가 있죠. 이 맛으로 느낄 수 있는 이 효모스러움이 확실히 깔끔하게 사라졌다. 확실히 그 바이젠 효모 특유의 미끄덩하고 자칫 잘못하면 느끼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바이엔슈테판의 tasting glass 패키지를 언박싱 해보고 맛까지 봤습니다. 타 대형마트에서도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맥주들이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맛을 안 보셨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만 단품으로 사셔서 헤페바이스비어 둔켈 그리고 헤페바이스비어와 이 필터링이 된 크리스탈 바이스 비어와의 카테고리화를 해서 본인이 어떤 부류를 더 좋아하는가 한번 알아보시고, 나는 여과가 되지 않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비투스로 올라가셔도 됩니다. 이 패키지는 정말 살만하다. 왜냐? 입구는 모아져 있고 바울이 져 있어서 향의 스펙트럼을 넓게 파악할 수 있는 이 스토즐사에서 제작된 이 전용 잔, 범용성까지 완벽하다. 그리고 예쁘다. 지금까지 맥주 묘시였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맥주 묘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엄청난 맥주 묘시 파워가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필스 가지고 헬레스 가면 되지. 그지? 오, 오 좋아. 엄청 화사롭네. 오, 근데 bitterness가 또 받쳐주네요.